벌려. 정서준 같이 벌려.
빨리 가. 바로.
어,
해, 너가 해, 너가 해. 지지 마. 정서 졌다. 정서 졌다.
위에 주고 받아. 바름아 또.
정서준 또 진다. 정서준 언제까지 질 거야?
좁잖아.
너 지는 거 싫어하잖아. 빨리 다시 붙어, 붙어, 붙어. 정서준 또 가.
바름아 사이드.
주원이 있지?
천천히 천천히. 오케이. 아우. 라인 안 봐. 바름아 좁잖아. 왜 이렇게 무리하게. 나가지 마 바름.
민영아, 너 중앙에 뛰면 열심히 뛸 수 있어? 중앙에서.
해라. 주한이 같이 다 같이 그래. 라인업 가오나 올려라. 좋아 빨리 와.
서준 벌려야지. 서준 벌려야지. 에이, 아니야, 서준.
해 드리블해.
정서!
짧게 치다가. 내가 드리블. Good.
정서! 기빈이 형이 오고 있는데 너가 가까이 가서 공 받으면 안 되는데. 어? 괜찮아, 괜찮아.
짧게 치.
서준!
잘했어.
너 방금 공 보고 쫓아간 거야, 그거는. 서준아. 서준아. 공 받을 때 어디서 받아야 돼?
여기서 여기서
저기 중앙. 서준 공 저기, 서준 공 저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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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5번 있는데 여기. 거기서 가. 기술 기술.
에이, 한 번에 먹지 말자.
짧게 춤춰 바름아. 컷. 권바름 파울.
아니지.
권나쁨 파울.
형민. 너 중앙 봐야지.
바름아 짧게 쳐.
이종강!
바름이 왼쪽 보고 태강이 오른쪽.
종강! 더워!
아이고, 걸렸다.
말을 해야지 말을. 방금 주한이가 하는 게 맞고. 태강이 가. 가 태강.
이종강! 올리라고!
또 가. 또 가.
이종강!
아, 나이스.
사이 막아.
서준 같이 올려. 해, 흔들어. 소율. 또 해. 그렇지!
이거 뚫려 나오면 안 돼, 주한이랑 바름이.
아, 좋다.
이종강! 벌리라고!
살려. 안으로. 네가 해버려. 다시. 짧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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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짧게. 짧게 짧게. 그죠? 왜 안 해?
오, 와, 이거.
올라와, 올라와. 괜찮아, 괜찮아. 올라와, 빨리. 양예원! 손이라도 뻗어봐.
빨리. 어? 가! 또 이거 태강이 거 잘 잡고. 아, 길다니까, 태강아.
빨리 들어가. 바름이네. 바름이네.
성빈아, 성빈아, 방금 종강이 얼굴 보고 줬어?
오케이. 옆으로
진짜로?
잡으면 되지.
상대 수비수 체크는 했어? 체크 안 하고 준 거 맞지?
잡아. 이렇게 짧게 쳐야 돼, 이게.
맞지? 조금만 침착하게 해봐. 예본! 기빈 있네. 빨리 줘. 빨리 줘라고. 와, 양예본! 너 패스 그렇게 할 거야. 에이, 또 서준이 또 봐봐. 정서, 정서, 너 방금 공 있는 대로 갔어 안 갔어? 우리 팀이 드리블하고 있는데 너가 거기 왜 가? 맞지? 우리 팀이랑 부딪히면 손해지. 맞지? 너가 벌려서 받는 거야.
바름아, 벌려.
알았어?
벌려. 수비 뒤에 있다. 안 된다.
고 붙어. 살려 살려.
바름아!
흔들어. 해봐. 아니, 앞으로 드리블 드리블.
다원아, 수비 뒤에 있는데 왜 안 봐, 그거를.
너가 해, 너가 해. 드리블. 흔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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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어. 에이, 흔들어
밀지마, 바름아. 밀지마!
흔들어.
한 번에 먹지마!
나와줘 나와줘. 서준 봐봐. 서준아, 방금도.
오케이. 나이스 패스! 시현이 나간다. 짧게 짧게 치다가, 아, 더 쳐도 돼.
서준 서준 어땠어 방금?
시현아, 잘 잡고. 나이스 드리블!
부딪히지 우리 팀이랑.
오케이, 돼!
정서준, 우리 팀이랑 부딪히지 맞지? 그럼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아?
짧게 치다가. 여기 아까 수비 한 명 있었어요, 맞지?
어?
걔가 나올 때 시현이 더 쳐.
피해야 되지 않을까? 근데 피해야 돼? 아니면 공 받으러 빈 공간으로 움직여야 돼? 아, 이제 그렇게 하는 거야. 알았지? 서준아, 어디서 시작해야 돼? 어.
가. 빨리 가. 고! 고!
서준이
사이드 봐라, 바름이. 바름이.
흔들어. 에이, 터치! 정서준 공보 공보 공보.
패스 해보자, 바름아. 아이파크 골. 바름아, 그 공간 좁은 데서 내가 어떻게 하자 돼?
정서준 몸싸움 질 거야? 안 질 거잖아. 이종강 받아. 서준 먼저. 방금은 너가 했어야 돼. 어. 좀 자신감 있게 해봐.
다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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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원이!
어? 왜 이렇게 쫄았어? Go! 정서준 go! 정서준 go! 이종강 반대 봐!
공부터 다원아, 천천히.
이종강 반대 봐!
자, 시현아, 다시 안으로 역방향. 탑, 탑, 그렇지. 타이. Good. 아, 잡았어, 잡았어. 한 번 먹으면 안 된다, 다원이.
끝, 끝. 유한! 유한!
다원아, 나 한 번 먹으면 안 돼. 맞지? 아, 시현아. 시현아, 역방향 바로 패스 잘리는 순간 안 잘리게 강하게 주던가 아니면 이 사람 원대로 줘.
이종강! 이종강! 아니, 이종강! 골대 안으로!
알았어.
봐봐.
오케이. 수비할 때 집중 안 하나, 요즘. 오케이. 가운데 발음이 주자. 빨리 주라. 전진, 전진. 짧게, 짧게.
다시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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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원투.
이종각 빨리 붙어, 너.
툭. 오케이, 터치. 바름아, 기술.
어?
시원이고. 오케이, 오케이. 좋아, 또 뺏기면. 오케이, 시원아 따라오고 태강이 커버.
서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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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준! 같이 올려! 빨리 올려, 너.
공부터 해라, 시원아. 반대 보고. 그렇지. 골킥. 방금 발음이 드리블도 좋았는데 태강이가 밑으로 나갈 때 했었지. 지금 태강이 들어갔잖아. 그래서 그냥 돌렸어. 알았어?
중앙 못하겠어.
좋아.
야, 지금 사이.
발만 사이 박아야 돼. 오케이, thank you 수비. 태강이 반대 오면 태강이 거. 태강이 go! 거! 발음이 거! 아, careful. 아, 바로 어디가? 좋아, 니가 등져. 23번 등져.
성민!
바름아!
터치라고 해보자. 패스만 주지 말고.
자, 빨리 잘 잡고 사이드 강하게 뿌려보자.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잘 잡아. 그렇지. 드리블하자. 톡! 샷!
아니야, 아니야, 기빈아. 방금 아니었어. 방금 너 아니었어.
왜 일로 온 거지, 태강이? 왜 차는 거지, 그것도? 발음이 주면 될 것 같은데.
받아, 줘.
주지마. 터치야, 나이스 볼.
기빈, 기빈. 서준아, 서준아. 이종강, 여기로 와. 다시 받아. 주고, 열어.
야, 톡! 오케이.
에이.
짧게, 짧게. 지마, 일어나. 빨리 일어나.
진다.
왜, 주하나, 그것도 왜 왼발로 차는 거야? 그냥 컨트롤하면 되지.
그건 막 차는 거야, 성빈아. 성빈!
니가 해라. 아, 니가 하면 되지. 마무리! 한손! 굿!
성빈! 그거 막 찬 거야.
바름아.
어?
봐봐, 여기야, 일로 와봐. 니 아까 여기서 패스 준 위치를 봐. 아, 여기야. 어? 큰 거리야, 큰 거리야.
박성민!
내려.
우리 어제 body open 배웠는데.
잘 봤어. 컷.
어? 성민아, 너 지금 왼쪽 수비수인데 자꾸 이쪽으로만 와.
자, 들어왔다.
Body open에서 봐봐봐.
<laughs> 어떠냐? 땡크야, 짧게. 공 기다리지 마, 좋아. 아이, 바꿔, 땡크, 공 기다리지 마.
그냥 들어가자.
고, 볼 봐.
그냥 기다려봐.
가. 자, 반대, 고.
기다려봐.
땡크. 예, good, 오케이.
나기빈! 나기빈! 나와!
좋아요.
주환아, 오른쪽 수비. 정서, 중앙. 너 오른쪽 공격.
아, 태강이 옆에다가 알림 설정 이거 하라.
아, 정서! 주환이 형 자리 바꿔. 주환, 다시 중앙 봐. 성민이 줘! 빨리 줘! 패스 세게 해라, 너!
한 발 올려. 한 발 올려.
패스 세게 해라!
23번 뛰어가라고, 태강아. 23번한테 가라고. 다 잡고. 휙, 콩콩. 그래. 가만히 줘.
이종환 봤다. 에이, 공보고 들이박아, 이종관.
아, 저는 받아.
가, 또 가, 이종관.
돌려보자, 돌려보자.
가져와, 공 가져와. 그렇지, 너가 해, 너가 해, 너가 해.
뒤로 가면 되지, 뒤로.
살려.
오케이. 아니, 시원아, 내가 누구 주자 했는데. 시원아, 코칭 누구 주자 했어?
종광아, 이종광, 너가 그렇게, 이종광!
거꾸로 패스하면서 가운데 치면 되잖아.
너가 그렇게 뛰니까 성민이가 방금 슈팅할 수 있었던 거야.
이분이야. 천천히, 다나 안 밀고 와도 돼.
맞지? 이양 go, 이양 go!
안 밀고 와도 돼.
붙어.
그냥 서 있으면 돼.
아니, 아니야, 아니야. 성준아, 니가 지금 나오면 안 돼. 서준아, 방금 니가 나오면 안 되는 거야.
괜찮아.
앞에 줘, 던져. 힘껏 던져.
어허이, 차차, 훅. 짧게, 짧게, 짧게.
아, 이종강 끝까지 안 뛴다고.
그렇지.
그렇지, 서준 굿수비.
시원이 빨리 가.
이종강 아까 열심히 뛰어놓고 왜 지금은 안 뛰어?
3, 야. 한 마리 가는데, 태강이 왼쪽 방향 좀 섞어. 땡크! 미드필더. 시원이 keeping. 올라가라. 더 가라. 더 가라.
야, 너 왼발 안 뛰면은 어떡해?
올라가라고 진짜나. 아유.
어? 오른발은 왜
얘 한 명한테 가라. 빨리 가. 얘 말고. 가.
야, 라인 붙어야지. 라인에 붙어. 야, 받아!
그러니.
서준! 발목 고정!
가운데 가야지.
아!
오, 그냥, 예. 그냥 줘.
붙어, 붙어. 정서, 가, 가.
흘려, 흘려, 흘리면서 하나가.
김현 가! 한 번에 먹지 마. 먹지 마. 너 거야, 너 거야. 에이, 또 봐. 한 번에 먹지 마. 가. 왜 안 가, 너? 안 살릴 거야.
아우.
아유,
야, 공발을.
이안 올라가, 이안 올라가.
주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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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원이 빨리 줘. 소유 먼저. 나와야 돼, 좁은 데서. 그렇지, 살려.
볼게요. 쳐줘, 바름이. 태가, 바름이. 태가, 바름.
에이!
주고, 좋아.
만들어, 김이야. 해봐.
아이고.
김이야, 붙어!
벌려.
빨리 붙어, 너!
천천히 해라, 바름아. 다시 또 올려봐.
에이, 위치! 야, 뒤에 봐봐, 서준아.
올려봐. 다시 또 받으러 가고, 바름이. 그렇지.
한 번 더.
천천히. 천천히. 다운이. 아,
됐다, 됐다.
그걸 그렇지 않아. 다시.
소유 먼저, 소유 먼저, 소유 먼저, 소유 먼저. 힘들어, 이제. 에이, 에이. 소유 먼저야. Go, go, 김이야, go!
또 태가.
Go!
나이스 패스. 칭찬인데. 괜찮아.
그렇지, 정서군!
플레이. 앞에 아, 예, 알았어. 태가.
이하나, 이하나, 중앙에 들어가, 지금은. 서준아, 지금.
석진이 지금 벌려.
가자.
석진이 지금 벌려.
그렇지. 이종관 go!
석진아,
붙어, 이종관!
뛰어라.
가라고, 이종관!
천천히 사이 껴, 문주환.
야, 뒤에 밸런스. 이종관 한 번 더.
사이 껴, 문주환이 벌려, 전진.
뛰어.
하다가 툭.
뛰어라.
아, 터치다, 터치.
이한 사이, 이한 사이, 사이, 이한 사이.
아니, 괜찮아.
뛰어가, 정말.
야, 받아. 받아도 돼, 이하나. 왜 안 받아, 너? 에이.
짧게. 그렇지, 좋아, 빨리 가.
서준아, 뒤에 봐. 정서준!
니거다, 니거다, 치나, 문주환.
정서준!
그래,
야, 주환아, 공항 뛸 때는 끼리 끼서가 얘가 차, 이렇게 빨리, 빨리.
정과.
주환이. 자, 어디 어디 뭐 거기 있다. 이게. 그렇지. 너희가 이해됐네. 다음에 좀 되겠네, 주환아, 다시. 안으로 치면 되겠구만.
잡아, 잡아, 잡아.
고맙게. 야, 문주환.
예본! 잡아야지. 성민! 나와! 나와!
있잖아.
주원 밑에!
그냥.
너, 오른쪽. 오른쪽 수비. 서준! 서준! 너 중앙 봐!
좋아.
주원이 왼쪽 수비.
좋아.
어때? 써보니까.
뛰어가. 빨리 가.
걸려. 이한, 이한, 라인에 붙어. 김이한 라인에 붙어. 에이.
치면 돼.
한 명씩 잡아야지. 한 명씩 잡아야지.
뭔데? 슈팅을 때려야지, 다운아.
아, 예본 good! 아, good, good. 예본 잘했어.
다운아, 슈팅을 때려야지. 컨트롤하면 신발을 깎아서 세이브 때릴 거야.
좋아.
바람이 가운데 뛸 거야. 드리블 하지 말고 여기서 어디 아픈데? 아, 잘했어. 괜찮아.
좋아, 4분 남았다. 열심히 뛰어.
가운데
4분 남았다.
주하나, 아이, 에이.
바람아, 가운데 뛰고.
너 주하나 봐.
터져. 뭐 하지 마.
열심히 뛰고 가자.
이종강, 패스 줘. 이종강 패스 줘.
시연이 어디 있어? 아직 화장실에 있어. 일로 와야지, 시연아. 왜 거기 있노?
힘들어. 소유 먼저. 주지 마라. 그렇지. 힘들어. 너가 해, 너가 해, 너가 해. 아니야, 너가 해도 돼. 봐. 이한 go!
벌려, 다운아, 벌려, 벌려.
이한 go!
다시 대가리, 그렇지.
이한 go!
또 돌려봐.
붙어!
또 만들어봐.
이한 go!
오케이, 좋아. 다운이 나간다.
뒤에 봐. 에이! 도와!
늦어, 늦어.
김도아!
그 반응이.
뒤에!
해라, 해라, 해라.
아이, 가, 가. 좋아.
주하나, 그야, 문주아, 왼발 그냥 꼬발로 툭 나오면
더 내려오고.
도와 봐! 도와 봐!
되는 건데. 맨날 그, 야, 주하나. 이 발에 맞아야 할 거야.
아니야, 아니야. 이종강, 이종강, 이종강! 그렇지! 너가 해!
또 다운아. 또 해라.
소유 먼저. 이한이 소유 먼저. 이한이 소유 먼저. 다시 가져와봐.
주 벌려. 바람이 주 벌려.
좋아, 뒤로 가.
이한 가져와. 다시 붙어.
다시.
좋아, 내려가. 김도아.
잘 줘야 돼.
이양 앞에 나와서 받아.
나오지 말고 쳐져. 그대로 나가.
이양 소유. 이양 소유. 이양 밥 더 먹어야 돼.
바람이 줘 빨리. 다운아 벌려.
어, 이양
벌려.
뛰어!
붙어!
쳐줘서 벌려야 돼.
가!
다운아 쳐줘서 벌려야 돼.
아이, 정서 너 위치 어디야?
좋아, 좋아, 좋아.
정서! 너 위치 어디야?
좋아.
이양! 걸려.
좋아.
걸어.
또, 해. 해라. 고개 들고 승찬이 보고.
김도아 본다. 김도아 본다 이번에. 김도아 뒤에 바라봐.
자세가 안 나오는데 주하나. 왜 안 해? 봐봐, 드리블 잘했어. 쫙 해놓고 가서 그냥 자세 그냥 눈 저기 있고 이게 되나? 하라니까.
이안, 김이안, 사이드.
빨리 와. 바름이 나. 나도
주원이 받아라. 주원이 줘.
맡기지 마, 그냥. 어? 그냥 시원히 주라, 빨리. 빨리 주라, 주원아.
이정훈 go! 좋다.
수비가 딱 어디로 오는데, 시원. 왜 나가면서 하는 거야?
그렇지, 이하니까 소유 먼저.
야! 이리 와! 그래!
이안 벌려. 이명 같이 올라.
나이스!
주원, 더 해봐.
넣어라. 아.
주원아.
더 해봐.
봐봐, 주원이가 스로인을 던지고 수비는 니한테 달려가는데
한 골 와.
주원이가 해.
니가 나가면서 하고 알아서 하고 또 친단 말이야. 너는 그냥 나가는 거 아니고 선택한 리듬하면서 해, 그럴 때는.
에이, 도아야, 또 막 올라간다. 너 집중 안 하지 자꾸.
동강아, 들어가라.
가 옆에.
멘트 체크해라. 멘트 봐라.
따라다니지 말고 네가 뒤에 있어. 어.
아.
코너킥.
이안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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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사 들어가. 봐라, 봐라. 입 뜯을 때 아니야, 도아야. 옆에 봐.
나이스. 밀어. 태강 빨리 와. 가, 가, 가.
아.
오케이.
네. 방금 한 발 팽. 네.
숨차게 한번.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숨차게 안 해. Thank you.